지금 친 거야? 구십이 나왔어. 몰라. 어이, 좋네 카메라가. 뭐 하는 거야? 하고 있는 거야?
응.
<laughs> 내가 봤을 때는 너가 이거 한 토어이슈 다이나믹 골드 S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에스 이백으로 한번 쳐봐. Let's go?
너 골프채 사는 거냐?
사야지 이제. 이제 시작해야지.
너가 사주는 거야?
<laughs>
그게 무슨 뜻이야?
어, 주민등록증.
아.
<laughs> 주민등록증. 그냥 주민등록증 보여줬지 나는. 이건 너무 쉬워. 칠구공 내가 봤을 때는 지기에 또 힘이 있으니까.
응. 지기?
어, 지기도 하나 골라줘야지.
제일 좋아요. 주머니
응.
근데
야, 네가 사주는 거 같잖아. 그 이렇게 찍으니까.
새끼야 씨.
<laughs> 그 뭔데?
어? 주민등록증. <laughs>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요즘 포지드 거하고 에이펙스가 두 개가 있어서 내가 봤을 때는 요 종류로 가면은 괜찮을 것 같아.
응. 응. 초보자니까?
응, 초보자니까.
퍼터 잘 챙겨오세요.
내가 봤을 땐 너가 이거 지기에는 너무 약할 것 같고 너는 저걸로 가.
네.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
오케이.
출발!
Hola, ¿qué tal? ¿Cómo estás? Bien, bien, ¿y tú? 까로야. 내가 왜 지금 이 골프 여기 샵에 왔냐면은, 내가 저번에 얘기한 것처럼 이제 골프 브이로그를 이제 컨텐츠에 집어넣어서 하기로 했는데, 이제 우리 박프로가 진짜 사실 프로야. 진짜 뭐 장난으로 닉네임으로 박프로가 아니고 진짜 프로고, 여기 이제 박프로가 잘 아는 곳에 와서 이제 testing한다 해야 되나?
음, 골프채 테스팅 해보는 거지.
응. 피팅?
테, 테스팅?
Testing? 피팅? 아무튼 그렇게 해서 골프채 맞추는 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해보자고.
에이피 두 정도에 되는 게 테일러메이드 칠칠공 아이언.
되게 솔 안에 두꺼운 거 아니에요?
약간 두꺼워요.
비어있는 거?
네.
거리가 너무 많이 나가는 것 같아가지고.
그러면 제가 스핀량이랑 뭐 이런 것들 한번 보고 추천 한번 해봐 드릴게요.
네, 네. 네네. 그 두 개 한번 체크해봐가지고 이제 쳐봐.
네.
야, 지, 지기도 이거 하는 거 찍으려, 찍으러 온다는 거 아니야? <laughs> 채 고를 때.
어?
지기도 채 고르는 거
그거 와 따라와야지. 아, 근데 이 새끼들 이거 찍을 것 같은데.
컨텐츠 한다 그러는 거 아니야?
어깨 넓이 편안하게 해주시고 전방 어떻게 되시죠? 조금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아, good shot.
오, 야, 이거 진짜 잘 맞았다.
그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잘 때린다.
일단은 샤프트 강도부터 먼저 선택할 수 있게끔 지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떨려.
잘하네?
괜찮아?
어, 금방, 금방 하겠어.
금방 하겠어?
올해 안에 칠십 대 쳐야지.
미친놈 아니야?
가능해. 어, 좋다.
오.
무게감이 틀리시죠?
네.
그거 타이틀이야.
네.
너, 너 타이틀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좋은데? 무슨 거냐?
아, 잘 친다.
저 괜찮습니까?
네, 조금만 더 쳐볼게요. 지금 과하게 힘으로만 하려고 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프로님한테 배우신 스윙을 하려고 한번 해보시면 좋겠는데, 배운 거 아직 없으시죠?
아, 아직 배운 게 없어가지고. 네.
채부터 맞추고
<laughs>
지금 십일 년 만에 처음 치는 거여갖고, 네, 두 번째
가르치려고.
아,
치는 거예요.
다리
그래서 몇 번 쳐보고.
네, 네.
힘 주지 말고 쳐봐. 그냥 발바닥에 힘 편하게 두고.
그렇지, 이런 식으로.
와우!
어.
야!
그러니까 이게 너가 하체 힘을 꽉 주니까 상체가 너무 딱딱하게 굳어버린 거야.
야, 역시.
무슨 말인지 알겠지? 발바닥 힘 빼고 그냥 편하게 스윙해봐, 쑥. 그렇지. 그러니까 헤드 스피드가 더 빨라지지. 하나, 둘, 스윙. 아, 이건 힘준 거지.
클럽 좀 바꿔봐 드릴게요.
클럽 체인지 할게. 저거는 뭐예요, 강도가?
엑스 백입니다.
너가 잘 칠 것 같다는 이유가 뭐냐면 막 힘으로 때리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좋은 거야. 그랬으면은 오래 걸려. 아, 좋다. 근데 캐리 거리가 백오십육 미터까지 나왔어. 클럽 스피드가 구십이면은 되게 빠른 거야. 아, 좋다.
아이고, good shot.
클럽 스피드 구십까지 나오잖아. 아까보다 더 좋아.
구매하려고 하시는 그 테일러메이드 클럽을 한번 쳐볼게요.
샤프트는 에스 이백이야. 아, 감 좋지, 채.
오! 오!
아,
와, 스윙 좋으시다.
진짜 좋다니까.
네, 네. 하나만 더 쳐볼게요.
예?
미국 괜히 갔다 온 게 아니네.
야, 미국에서 나 골프밖에 안 쳤어.
아, 좋다. 오, 지금 거리 많이 나갔다. 채 어때? 괜찮지, 그치? 어.
음, 몰라. 근데 뭐 이거라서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 근데 맞는 맛이 좋아, 이게.
그러니까 막 불편한, 어, 아, 에스 이백이 나을까요? 에스 백이 나을까요?
지금 상태에서 봤을 때는 저 정도 강도 쓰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조금 더 스윙 잡히시면 저거보다 더 강한 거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은. 음, 차라리 좀 강한 걸로 가는 게 나을까요? 차라리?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차라리 엑스 백으로?
그러니까 일반, 일반 표준 남성분들이 스윙 스피드가 칠십오에서 칠십팔, 좀 많이 나오시면 팔십 마일 이렇게 나오세요. 칠 번 아이언 평균 스윙 스피드가 구십 마일이 나오세요. 이거는 거의 투어 프로 늘 나오는 스윙 스피드거든요.
음. 나랑 비슷한 거야.
네. 그래서 여기서 본다면
잘하고 있네, 나.
아, 괜찮아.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종목을 바꿔야 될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진짜.
<laughs> 어, 진짜로. 난 나쁘지 않은 도전 같다 생각해.
아, 진짜. 오. 부드럽게 왜 안 되냐? 오. <laughs> 와우.
야, 이렇게 쳐도 팔십팔 나온다. 근데 나는 대신 저거 대비 볼 스피드가 더 잘 나와.
거리가 많이 나가지.
그래서 이게, 그치, 가-, 더 sweet spot에 맞추는 거가 더 잘 되면 볼 스피드가 훨씬 더 빨라져.
그니까 임팩트가 좋단 얘기잖아. 와.
그러면은 너 엑스 백 써도 될 것 같아.
다시 한 번만 볼게요.
지금 친 거야? 구십이 나왔어. 클럽 스피드는 진짜 어마어마하다. 확실히 운동을 해야 돼.
아이씨, 왜 이래. 이게 엑스 백이라서 지금 제가 안 맞는 건가요?
아까보다 좀 세게 쳐, 너가.
그니까.
어, 편하게 쳐봐, 그냥 편하게.
아니.
그렇지, 끝.
아, 이걸 찍었어야지. 근데 이게 확실히 느낌이 다르긴 하네요.
느낌 틀리죠?
네.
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쳐도 확실히 이게 좀 더 딱딱한 느낌이 많이 드는 것
어, 그럼 그 느낌은.
네.
같아요.
이렇게 많이 치셨는데도 힘이 빠지지는 않으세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에스 사백 아니면 엑스 백 둘 중에 하나 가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음, 음, 음.
드라이버는 스페셜 오더 한번 드라이버 한번. 아, 맞습니다, 프로님.
아, 네, 네.
아, 좋다.
드라이버 스핀이 많이 나는 게 안 좋은 거야?
한 이천삼백, 이천팔백 정도 나오는 게 좋거든? 와, 스핀이 지금 삼천사백 막 이 정도 나와. 쭉, 헤드 쭉. 그렇지. 그러니까 백스윙도 하기 전에 막 치려고 덤벼서 그래. 드라이버는 좀 백스윙을 좀 천천히 이렇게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해봐. 천천히 하나, 쭉. 그렇지. 끝.
칠십 그램도 한번 바꿔봐 드릴게요.
네. 칠십 그램? 칠십 그램? 안 강할라나?
난 맞는 거 자체가 신기해. 이게 지금 되는 거 자체가
너무 오랜만에 했으니까. 아, 좋다. 아, 잘 때리네.
문제가 있나요?
아, 아니요. <laughs> 칠십 그램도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어?
칠 엑스로 가.
좋은 겁니까?
완전 좋지.
지금 여기서 포인트는 뭐 칠 에스냐 칠 엑스냐인데 조금 더 잡으면 금방 잡으실 것 같은데 칠 엑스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칠 엑스에?
네.
그럼 이십이 도인가요?
이십이 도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이 도씩 쓰면 돼. 컵만 너가 고르면 되겠다 이제. 오, 좋네.
좋아?
이거 해. 응.
그렇게 하겠습니다.
사장님, 이 골프를 만약에 처음 치러 오시는 분이나 골프채를 이제 다시 뭐 새로 맞춰야 되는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저처럼. 그럼 이제 그런 분들한테 이제 뭐 골프 이런 샵 같은 데 왔었을 때 약간의 뭐 팁 같은 게 뭐 있을까요?
그러니까 뭐 큰 팁이라기보다는 예전에는 저런 분석기나 트랙맨이나 이런 분석기 시스템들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내가 마음에 들고 내가 원하는 혹은 매장에서 추천하는 클럽들을 많이 구매를 하긴 했는데, 지금은 사람마다 갖고 있는 힘이나 파워나 물론 처음이긴 하지만 이런 부분들이 다 틀리기 때문에 이런 분석기를 통해서 한번 체크해보고 매니저분들하고 같이 상담하고 이렇게 선택을 해보시는 게 좋고요.
네. 네네. 네네. 음, 무조건 비싼 게 좋은 건 아니죠.
네. 무조건 비싼 게 좋은 건 아닌 거죠.
절대
음, 음,
네, 예. 기존에 뭐 골프를 많이 치셨던 분들 또한 주변에서 누가 쳤는데 이게 잘 맞더라 라고 해서 그냥 바꾸는 것보다는 한 브랜드에서도 다양한 샤프트의 강도나 다양한 뭐 무게대의 그런 샤프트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방문 주셔서 시타해보고 뭐 매니저분들하고 상담하고 같이 고르시는 게 가장 적절한 팁이 아닌가 싶긴 합니다.
음. 네. 음, 음.
예.
혹시, 아, 그러니까 이게 뭐 사장님이 그렇다는 거 아니지만, 이제 또 다른 데서 이제 약간 눈탱이를 치려고 하는 악덕, 이제 이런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예, 예.
근데 그런 거는 혹시 뭐 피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게 있는 건지.
그런 부분들이 요즘에는 골프 시장에서 많이 없어졌어요.
아, 많이 없어졌어요.
많이 없어요. 예, 예, 네.
옛날하고 좀 다르구나.
가격이 다 이제 나오기 때문에.
아,
뭐 골프샵에서 클럽을 판매하는 게 하루 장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이제 뭐 인터넷이나 이런 뭐 혹은 주변의 다른 샵에 가도 기본적인 그런 금액 시세나 이런 부분 다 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걱정할 필요는 없다. 네. 네. 네.
잘 맞으셔야 잘 맞춰드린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잘 치셔야 됩니다.
잘 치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야, 오늘 어땠어? 나 치는 거 보니까.
졸라 잘 쳐.
아, 진짜로 잘했어?
아, 진짜 잘해. 진짜 잘해. 진짜 잘해. 이제 조금만 다듬고 하면은 내가 봤을 땐 칠십 대 가자!
아, 이제 어. 그럼 이제 골프 그 약간 자격증 따고 이제 약간 바꿔야 되냐?
가야지, 가야지. 테스트 가야지. 안 하면 닌 병신이지, 진짜.
그 정도라고? 아, 이-
충분히 가능해. 확실히 피지컬이 중요하다. 결과론적으로는 진짜 피지컬이 참 중요한 것 같아.
여기 지금 크로스핏으로 이제 그 골프하는 사람들 이제 딱 피티 또 이거 또.
너가 힘을 쓰는 운동을 하고 하다 보니까 그걸 더 이해하기가 더 쉬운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오히려 사람들은 근육이 많다 하면은 유연성이 떨어진다 생각을 하지만 더 유연해.
음, 그치.
더 유연해.
음, 어,
그러니까 오히려 너가 힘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몸의 움직임이 달라지는 거야.
어.
오히려 내 생각에는 오히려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알았어. 한번 잘 해보자고, 우리 박프로.
화이팅.
어, 보여주자.
화이팅.
가보자.
가자.
우리 구라형 만나러 가자.
<laughs> 가자.
뻐꾸기 형 만나러 가자.
우리 가자. 가자.
<laughs> 아디오스.
아디오스.